학생인가요?
여주초등학교 아이들하고요. 여주 내에 있는 다른 학교 아이들도 같이 이 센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운초등학교, 오학초등학교, 세종초등학교 아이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안녕. 화이팅!
아이들은 교육 기간만 다른 거예요. 네, 학교 돌봄은 교육청에서, 그다음에 저희는 여주시에서. 네.
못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네, 지역의 아이들을 이용할 수 있는 시설로 거점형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여주국민학교 76회 졸업생 여주시청 아동보호팀장 추현주입니다.
다함께 돌봄센터 정민전입니다.
다함께 돌봄센터 문수지입니다.
이충우 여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관흠 여주교육지원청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성숙 여주초등학교 교육장님, 교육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영하 경기도 교육청 장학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안혜영 경기도 사회서비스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달 여주시 기독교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민진 여주시 사회복지센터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재윤 자원봉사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기철 어린이집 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길 사단법인 여주 기독교 종합사회복지센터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길 사단법인 여주 기독교 종합사회복지센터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고생한 두 학생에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주 초등학교와 협업회의를 거쳐서 예산 지원과 또 학교시설 사용 절차 등을 협의하였고, 7월에는 또 여주시와 여주교육지원청, 또 여주초등학교 3개 기관이 업무 협약식을 개최하고 초등돌봄 서비스 제공을 위한 기관 간 협력을 다짐하였습니다. 이제 센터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센터는 여주초등학교 본관 1층에 위치하며 기존 교실 2개를 통합하여 129평방미터로 센터를 조성하였고, 이용 아동의 정원은 20명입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19시까지입니다. 센터 조성 총 사업비는 1억 5천만 원으로 경기도 교육청에서 시설 설치비 1억 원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설의 명칭은 여주초등학교 내에 지역의 다른 학교 아이들이 함께 돌본다는 의미로 교육지원청과 협의를 거쳐 여주초 거점형 다함께 돌봄센터로 정하였습니다. 주변 지역 초등학생 방과 후 거점 공간으로서 센터 이용 아동에게 양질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자체와 또 교육청의 협력 모델로 좋은 사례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경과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표창장 황명화. 귀하는 여주시 다함께 돌봄센터에 근무하면서 환경위생관리 업무에 근면 성실한 태도와 봉사정신으로 아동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행복도시 희망여주를 만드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10월 17일 여주시장 이충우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지역의 사회 연계로 여주 시니어 클럽에서 시니어 종사자 파견해 주셔서 아이들 간식도 지원해 주시고 환경 미화도 신경 써 주시고 계십니다.
심석이 귀하는 평소 남다른 관심과 봉사정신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였을 뿐만 아니라 아동의 방과 후 돌봄 서비스 활성화를 위해 적극 노력하여 행복도시 희망여주를 만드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10월 17일 여주시장 이충우 축하드립니다.
교육청과 또 시청과 또 우리 이렇게 법인센터가 같이 함께 서로 협력하고 서로 연합해서 정말 좋은 그런 돌봄의 모델, 뭐 교육은 학교에서도 이렇게 잘 하겠지만은 또 우리 돌봄센터는 돌봄센터대로 아이들에게 다양한 어떤 취미와 또 이렇게 어떤 그런 활동의 폭을 경험을 이렇게 해서 넓혀주고 또 인성을 잘 이렇게 개발해서 정말 이 사회에 좋은 그런 일꾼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부모가 아이를 키웠지만 지금은 온 사회가 같이 참여해야 아이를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힘을 합쳐주셔야 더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가 빨리 만들어지고 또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더 잘 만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여주시장으로서 처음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를 생각하면서 어떻게든지 태어난 아기 수를 늘려야 되겠다. 이런 심정으로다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수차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저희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다함께 돌봄센터 1호점 아주 멋진 곳으로 이전 개소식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 독립된 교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컴퓨터실, 가사실, 이런 방과후 돌봄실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실제로는 교실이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성수 교장 선생님께서 흔쾌히 우리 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이 인근 지역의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내주겠다고 하셨고요. 또 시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또 경기도교육청에서도 관심 갖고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좋은 또 여기 여주 기독교 사회복지센터에서 김영길 이사장님께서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저도 상당히 기쁩니다. 저희 여주교육청 또한 여주시의 잠재된 에너지와 함께 또 여주시의 교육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항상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교육장님 감사합니다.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은 경기도의 공공기관 28개 중에 돌봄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공공기관입니다. 그런데 수원에 있다가 9월 1일자로 저희도 여주로 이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여주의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저희가 출범을 했는데요. 이전식은 이번 주 금요일 날 하긴 하지만 저희들이 벌써 한 달 반 동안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직원들 중에 한 10명 넘는 직원들이 벌써 이전을 했고요. 아까 시장님께서 저출산에 대한 우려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 직원들이 다 젊습니다. 그래서 애기 엄마들과 결혼을 앞두고 있는 직원들도 있고 출산을 앞두고 있는 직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직원들의 아이들은 여기에서 나고 자랄 것 같습니다. 교육에 아이들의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드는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참 이런 것이 관과 또 학교와 또 시민들이 이렇게 혼연일치가 돼가지고 이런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보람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도 적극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